지역 주민들이 끼와 열정을 펼치는 무대, 딜라이브 케이블 방송의 청춘 노래자랑이 다음 달 첫 선을 보입니다. 일 회 성북구편을 앞두고 예선이 펼쳐졌는데요. 예선부터 열기가 뜨거웠습니다. 박용 기자입니다.
최연소 참가자인 초등학교 이 학년 학생부터 일흔을 훌쩍 넘긴 어르신까지 세대를 넘은 무대가 마련됐습니다. 나이를 잊은 웃음 넘치는 무대와
사랑이었어, 사랑이었어, 처음 느낀 사랑이었어. 가슴이 콩콩콩, 가슴이 콩콩콩, 콩콩 내려앉는 걸 보니.
비트박스 솜씨를 뽐내는 대학생의 무대, 관객과 함께 즐기는 무대도 펼쳐집니다.
어머, 나 노란 샤스 입었다.
딜라이브 청춘노래자랑 첫 회를 앞두고 마련된 예선전에는 백팔십 명의 주민들이 참여해 열띤 경쟁을 벌였습니다. 총 열다섯 개 팀이 본선 진출 티켓을 거머쥔 가운데 최우수상에는 백오십만 원, 우수상과 장려상에는 각각 칠십만 원과 오십만 원의 상품권이 지급됩니다. 청춘노래자랑 첫 편은 오는 오월 삼일 오후 한 시 성북구 월곡 인조잔디구장 특설무대에서 마련됩니다. 뽀빠이 이상용 씨가 엠씨를 맡고 가수 오승근과 우연이, 연지후 씨가 초대 가수로 나섭니다. 지역 최고의 노래왕을 뽑는 청춘노래자랑은 이 회는 경기도 광주시, 삼 회는 중랑구에서 펼쳐지며 이달 말까지 사전 접수 신청을 받습니다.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용입니다.